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화산상에서 변화되신 주님, 오늘도 우리 몸과 마음이 변화되어져서 천국이 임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이 아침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변화입니다. 오늘이 주님의 변화 산성 주일이고요. 다음 주부터는 사순절이 시작이 됩니다. 아, 오늘 또 여러 가지 지금 코로나로 많이 지금 상황이 좋지 않은 상황인데 이렇게 또 예배당에 나오셔서 같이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특별한 주님의 함께하심과 위로하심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오늘 우리 말씀 속에 오늘 말씀의 제목 이 변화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이 마이크로소프트사의 빌 게이츠를 우리는 잘 압니다. 이 빌 게이츠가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에게는 이 체인지, 변화가 늘 있고 우리에겐 또 찬스가 와요. 이 체인지와 찬스에는 G와 C 차이밖에 나지 않아요. G를 C로 바꾸면 우리에겐 늘 찬스, 기회가 온다는 겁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G를 C로만 바꾼다면 그 변화 속에서 우리에게는 엄청난 기회와 엄청난 찬스가 온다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은 많은 변화를 주십니다. 그리고 많은 기회를 주세요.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변화, 그리고 주님이 주신 기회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임하는 귀한 예배 시간이 저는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오늘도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고 따로 산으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이 왜 산에 올라가셨을까라는 거죠. 우리가 산에 올라가는 사람들을 보면 등산객들이죠. 그리고 높은 산을 올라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이 땅에서는 볼 수 없는 걸 산에 올라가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맛에 그 다른 사람이 볼 수 없는 view를 보는 거죠. 그 정상에서 바라보는 그 놀라운 view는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거를 보려고 산에 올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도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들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셨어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늘 바닥에서만 있는, 낮은 데서만 있는 신앙생활에 눈으로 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날마다 날마다 주님이 계신 곳으로 올라가는, 성장하는 믿음의 눈이 있더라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의 모든 믿음의 눈이 작년과 재작년과 같은 눈이 아니라 주님께 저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그 믿음의 산으로 올라가서 다른 사람이 볼 수 없는 영적인 눈을 가지고 영적인 세상을 볼 수 있는 여러분들의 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그 제자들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셨어요.
그러면서 그 앞에서 변형이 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옷도 너무나 희어져서 빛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걸 보면서 제자들은 놀라는 거죠. 어떻게 이러한 빛이 있을까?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그 너무나 이 환란한, 이 찬란한 빛을, 사람이 낼 수 없는 그 영광의 빛을 예수님에게 나타나게 된 겁니다. 그걸 보면서 베드로와 요한과 형제들은 아마 탄식을 했을 겁니다. 아마 탄복을 했을 겁니다. 과연 이러한 빛이 어디서 나와 있을까? 근데 그때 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어떤 일이 생기냐면 그 예수님 옆에 가만히 보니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더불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모세와 엘리야, 도대체 이 모세와 엘리야가 어떤 사람입니까? 엘리야는 천오백 년 사람이고요, 모세는 구백 년 전에 살았던 사람이에요. 지금 살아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천오백 년 전에, 구백 년 전에 이미 죽은 사람들이에요. 전설과 같은 사람인데 지금 예수님과 함께 산에 올라갔더니 예수님의 얼굴과 몸에서는 광채가 났고, 그뿐만이 아니라 옆에 봤더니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예수님이 대화를 나누고 있어요. 이게 꿈인지 생신지 구분이 가지 않는 그런 영적인 체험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베드로, 또 오늘 거기 있던 안드레, 그들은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엘리야와 모세는 죽은 사람들이에요. 그것도 천오백 년 전에. 그런데 오늘 그들과 함께 대화하고 있는 예수님, 이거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아마 귀신이 나타났다고 놀랄 사람도 있을 것이고, 이것은 내가 잘못 본 것이라고 부인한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엘리야와 모세는 육적으로는 죽었지만 그들은 부활하고 영생을 얻어서 지금 죽은 것이 아니라 천국에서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죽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 안에 거하면 죽어도 사는 것입니다. 살아서 예수를 믿는 사람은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활의 믿음인 것이죠. 오늘 예수님이 왜 베드로와 이들에게 이것을 보여줬을까요? 너희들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죽, 죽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 영원토록 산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베드로와 요한도 모든 제자들도 이제 순교하기 때문이거든요. 예수님 믿으면 좋은 일만 생기는 줄 알지만 그렇지 않아요. 고난도 오고 어려움도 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이 영광의 빛을 보여주신 이유는 이제 다음 주면 사순절이 시작이 됩니다. 이제 이들은 산에서 내려오면 고난이 시작이 됩니다. 이들은 이제 산에서 내려오면 알 수 없는 핍박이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이 빛을 보여주신 이유는 그 고난을 이겨낸 후에 오는 하나님의 찬란한 천국의 빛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빛을 먼저 보여주신 것입니다. 천국의 빛, 천국의 은혜를 우리에게 먼저 맛보게 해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 천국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고난이 와도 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은 천국의 빛을 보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베드로가 그 광경을 보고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께 여쭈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님이 원하신다면 내가 여기 초막을 초막 세 개를 짓고 하나는 주님을 위해, 하나는 모세를 위해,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그 산에 머물 생각을 한 겁니다. 여기 예수님이 빛이 나죠. 모세도 있고 엘리야도 있죠. 여기가 막 천국 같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랬더니 베드로는 마음에 욕심이 생겼어요. 여기 예수님을 붙들어 놓고 엘리야도 모세도 여기다 붙들어 놓고 여기에 그냥 제가 집 하나 지어줄 테니까 여기서 같이 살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은혜를 받는 것도 좋은데 우리가 거기에 심취가 되고 안주하게 되면 그냥 이 교회에만 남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지만 산에만 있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우리는 산에서 이제 다시 내려와야 됩니다. 이 세상을 향해 내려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과 소망을 증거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근데 오늘 베드로는 그냥 이 산이 좋습니다. 여기에 영원토록 나는 머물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또 산에서 내려오십니다. 그리고 제자들도 그 산에서 내려오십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해야 할 사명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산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여러분의 삶의 현장 속에, 오늘 여러분의 눈물 속에, 여러분의 고난 속에 주님은 거기에도 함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힘으로는 내려가서 이 땅을 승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빛을 보아야 돼요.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주님을 만나지 않고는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금방 지치고 쓰러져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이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이 계시는 곳에 저와 여러분들도 같이 동행하는 놀라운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말을 할 때 홀연히 구름이 덮습니다. 그리고 소리가 들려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그 예수님의 음성을 들어라. 그러면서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기 시작하는 것이죠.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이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인 것이 아니라 오늘도 정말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그런 놀라운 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는 너무나 세상의 말에 너무나 귀가 커져 있어요.
근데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는 귀가 너무나 작아져 있어요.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이 어느 순간부터 들리지 않았던 나의 귀가 열어져서 오늘부터 그 주님의 음성이 들릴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옥수동 루터교회는 사람의 소리가 들리는 교회가 아니라 예수님의 소리가 들리는 교회가 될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의 가정에도 내 목소리가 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소리가 큰 여러분의 가정이 되시기 바랍니다. 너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영광 중에 누가복음 구 장 삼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영광 중에 나타나서 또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씀하셨다. 누가복음에도 이 예수님의 변화산 이 이야기가 똑같이 나옵니다. 그런데 말씀이 한 구절 더 들어가요. 영광 가운데 음성이 들리는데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씀하셨다. 예루살렘에서 죽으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 별세라는 단어를 보면 우리는 죽음입니다. 이 세상과는 이별하는 거죠. 근데 이 별세라는 단어가 헬라어 원문 그대로 읽으면 엑소도스예요. 엑소도스. 출애굽하는 겁니다. 엑, 출애굽할 때 우리는 엑소도스라고 말합니다. 이 엑소도스는 탈출하다, 출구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별세는 출구, 탈출이에요. 그리고 영어 성경에는 departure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죽음의 단어를 쓰지 않고 departure, 출발이라는 단어입니다. 어디서 출발입니까? 사망에서, 죽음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로 천국을 향하는 생명의 길로 출발하는 것이 바로 별세예요. 이 죽음의 권세에서, 사망의 권세에서 탈출하는 것이 바로 별세예요. 이것은 죽음이 아니라 다시 영생을 얻는 천국으로 출발하는 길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엑소더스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의 이 곪아 있는 삶, 고통의 삶, 어둠의 삶에서 새롭게 출발하게 하실 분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죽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달려나간다면 우리는 이 고난에서 탈출하게 될 것이고 우리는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은 사람은 변화되어집니다. 그 고난 속에서 탈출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는 이 어두움과 죄악 속에서 새롭게 영생으로 출발하기 때문에 그들의 삶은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엑소도스하게 됐고 예수님 때문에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이 이 마지막 시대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므로 여러분의 고난과 죄악과 어두운 인생에서 엑소도스하고 주님께로 다시 출발할 수 있는 이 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린 변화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시면 우리는 놀라운 변화로 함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영광 속에 이 말씀을 듣고 제자들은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엎드립니다. 그때 예수님이 나와 그들의 손을 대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제자들이 그리고 눈을 열어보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소리를 듣고 눈을 이렇게 열어서 얼굴을 보니까 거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더라. 모세도 안 보였고 엘리야도 보이지 않았고 오직 예수님만이 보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눈에 예수님만 보이기를 축원합니다. 사람도 다 떠납니다. 내가 의지했던 거 다 없어집니다. 어느 순간 물질도 건물도 다 없어집니다. 사람도 다 없어져요. 하지만 모든 것이 다 없어져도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너무 많은 걸 보려고 하지 마세요. 예수님만을 바라보십시오. 우리 옥수동 루터교회는 교회 오면 여러분 담임 목사도 볼 거 없어요. 여러분, 저 보려고 올 것도 없습니다. 교회 어떤 건물 볼 것도 없습니다. 전 여러분들이 옥수동 루터교회에 와서 오직 예수님만 보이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눈에도 예수님만 볼 수 있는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님을 본 사람은 늘 기쁜 거예요. 그 영광의 빛을 본 사람은 항상 감사한 거예요. 그 예수님을 우리는 보지 못했기 때문에, 천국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는 늘 좌절하고 낭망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만 보십시오. 그 예수님만이 우리의 인생을 출애굽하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출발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베드로와 모세를 보세요. 베드로와 모세를 하나님께 쓰신 이유, 이들도 굉장히 연약한 인생들이었거든요. 근데 베드로와 모세와 정말 생명을 걸고 복음을 위하여 살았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출애굽기 이십사 장 말씀을 보면 모세도 산에 오릅니다. 시내 산에 오르는 거죠. 근데 거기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그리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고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산 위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 눈에 이 맹렬한 불같이 보였고, 모세는 그 구름 속에 들어가서 산 위에 올라갔으면 모세가 사십 일 사십 야를 그 산에 있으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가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이길 수 있었던 건 돈이 있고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본 사람은 사십 년의 고난과 어려움이 와도 넉넉하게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거 핑계 대지 마세요. 부모 잘못 만난 거 아닙니다. 가난하게 태어나서 흙수저 물고 태어나서 내가 안 된 거 아닙니다. 아무리 고난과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을 만난다면 우리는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모세처럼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베드로도 보십시오. 베드로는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 세 번 부인하고 부족했던 사람이에요. 자기의 이 혈기를 제어하지 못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베드로는 오늘 그 예수님을 만났던 그 변화산에 있었던 이야기를 오늘 간증을 하고 있는 겁니다. 베드로 후서 일 장 십육 절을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명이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보았다. 친히 예수님을 내가 보았다. 지극히 큰 영광 중에 이러한 소리가 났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정말 그 하나님의 산에서 예수님과 함께 들었던 이야기를 그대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 하늘로부터 들렸던 소리다. 그러면서 오늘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난 그 천국의 빛을 본 것을 그대로 증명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우리의 사명에 감당할 힘, 예수님을 본다면 우리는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이 와도 우리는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볼 수 있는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변화산에서 베드로와 요한과 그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주님은 다시 내려오십니다. 그리고 다시 가라고 말씀하세요. 그 변화산에서의 영광을 본 제자들은 내려왔습니다. 예수님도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어디를 갑니까? 그리고 갈보리 산을 걸어가시는 겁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삶을 걸어가시는 겁니다. 주님은 이 갈보리 산에 고통을 주기 전에 변화산에서의 영광을 주신 이유는 이 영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렵고 힘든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 고난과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천국에, 하나님 주신 천국의 크신 은혜가 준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키우며 양육하는 거 쉬운 일 아닙니다. 그런데 왜 그 자녀를 키우며 시집 보내고 장가 보내고 그 어려운 일을 다 감당합니까? 여러분, 그 뒤에 있을 자녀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 오늘 나를 통해 하나님이 하실 그 은혜, 그 사랑으로 부모들은 갈보리 산을 언덕을 올라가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예수님은 오늘도 이 변화산에서의 영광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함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이 끝이 아닙니다. 십자가 뒤에 부활이 있고 고난 뒤에 주님의 영생의 축복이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린 다음 주부터 사순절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됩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 변화산에서 주셨던 하나님의 응답이, 변화산에서 주신 하나님의 이 천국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지만 낭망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 보지 않아서 그래요.
우리가 왜 절망합니까? 우리가 왜 자꾸 낭망하고 왜 자꾸 부정적으로 생각을 합니까? 예수님을 만나지 못해서 그래요. 그 천국의 찬란한 빛을 우리는 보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모세가 봤던 하나님의 빛, 베드로가 봤던 그 하나님의 영광, 오늘 그 하나님의 놀라운 빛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자들이 눈을 들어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더라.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인 것입니다. 예수님만 봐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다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만 의지하고 예수님만 바라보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눈은 너무나 많은 것들을 바라보고 있어요. 너무나 많은 것을 보고 너무나 많은 것들을 판단하고 있어요. 하지만 정말 우리가 바라봐야 될 예수님은 바라보지 않고 있다면 오늘 우리의 눈을 열어 나를 구원하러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볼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체인지, 변화해서 G를 C로 바꾼다면 찬스가 오는 것입니다. 저는 이 G와 C를 그렇게 생각했어요. G는 갓, 하나님, 하나님만이 나를 변화시키는 것이고 C는 크라이스트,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놀라운 기회와 은혜를 주신다는 것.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변화시키시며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영생의 길로 인도해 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심장 속에 이 G와 C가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모든 삶을 승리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가는 모든 길, 오늘 주님이 알고 계십니다. 오늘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오늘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반주를 좀 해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는 변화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 오늘 그 변화산에 주님은 베드로를 데리고 올라가셨습니다. 요한과 그 형제들을, 제자들을 데리고 올라가셨습니다. 우리도 올라가야 합니다. 그 믿음의 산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이 땅에서는 세상의 죄악밖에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이 땅에서는 사람이 볼 수 있는 것밖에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낙심하고 넘어지는 겁니다. 하지만 주님의 손을 잡고 올라가야 합니다. 믿음으로 더 올라가야 합니다. 거기에 주님이 천국의 빛을 허락하여 줄 것입니다. 주님, 내가 더 믿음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더 그 믿음의 산을 올라가겠습니다. 그리고 그 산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내려오겠습니다. 내려와서 그 골고다를 향하여, 갈보리 산을 향하여, 십자가를 향하여 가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나에게 변화산과 이 갈보리 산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잠시 우리 주님 앞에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내가 먼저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나를 변화시키는 건 하나님의 은혜의 빛밖에 없습니다. 주님의 그 성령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천국이 나에게 임할 때 하나님만이 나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다른 거 문제 없습니다. 부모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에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닙니다. 내 안에 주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 빛을 보지 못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눈에 보이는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천국을 보기 원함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주님, 이제 내 눈에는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주님 모든 죄악들을 내려놓습니다. 세상의 것들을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다시 변화산에서 내려와 주님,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가며 죽어가는 영혼들을 향하여 이제 갈보리 언덕을 다시 올라가기를 원합니다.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건 주님의 영광의 빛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가정의 어려움, 주님 오늘 내 인생의 어려움, 주님 오늘 말할 수 없는 탄식과 눈물이 있어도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건 주님이 나에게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의 빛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주님을 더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모든 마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만을 더 사랑합니다. 사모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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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과 마음을 다해 우리 하 주님을 더 주님 더 사모합니다. 사모합니다. 몸과 마음을 다해 우리 하나 사모합니다. 사모합니다. 몸과 몸과 마음을 다해 우리 하 우리 한 번 더 주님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몸과 마음을 다해 우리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주님만을 더 사랑하고 주님만을 더 사모하는 우리 믿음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정말 예수 외에는 우리가 다른 거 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님만 보이고 예수님만 의지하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해 주옵소서. 주님, 옥수동루터교회가 정말 예수님만 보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 왔을 때 정말 사람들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만 보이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가정에도 예수님을 보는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허물과 죄악과 원망이 떠나가고 예수님으로 만족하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